그 다음에는 <laughs> 음, 레드벨벳의 레드벨벳. 네. Good 리 d u 왔지 3월 3월 어, 아, 21일 <laughs> 그렇게 닿을 듯 닿은 지 않던 레드벨벳 드디어 <laughs> 얼마나 애가 다. 탔는지 이 엘르드벨브 음. 너무 만나고 싶다 아티스트로 만나고 싶다는 얘기를 음. 몇년도가2 0 1 7년도 음. 나는 사실 굿배더글리 얘기 뭐 할까 할 음. 때부터 그게 이제 생각이 음. 딱 났던 장면이 작업실 생활할 때 음. 우리가 이제 일하다가 <laughs> 맨날 그 약간 토토로가 있는 거 아, 참새 방앗간처럼 음. 그 모임대가 침대방 음, 침대방에서 음. 그뭐 있었어, 2층 침대 있고. 토토로 음, 침대. 토토 쿠션, 뭐, 음. 그래, 침대. 음. 그런 거 있고, 그런 거. 자린 거 하나 들지 않는요 조금. 어, 골반. 골반. 골반이야. 골반. 골반. 골반이 음. 있잖아. 자동차려. 어, 그냥 또 이렇게 좀비이누어서 야, 너는 <laughs> 무슨 가수가누구거 거, 제일 써보고 싶어? 이러면 어, 나, 레드빌베. 이러고. 우연히가, 아, 진짜 나도. <laughs> 그랬어, <laughs> 그러니까 그때, 그때도 그때 17년도에 그 이제 레드벨벳 자거든. 작거든 사실 해봤어. 음, 계속, 계속 그 이후로도 계속 음, 했었어. 음, 뭔가 될 듯한 순간 때도 음, 있었는데 이렇게 음, 안 되다가 아 어, 이게 드디어 음. 이제 딱 연을 몇개 해준 음. 고마운 곡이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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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좋아하는지 음. 음. 그래서 음. 사실 이 곡이 기다림이 조금 긴 편이었는데. 음. 음. 그래서 그 기다림이 되게 영혼처럼 느껴졌다 그럴까? 너무 간절하다 보니까 <laughs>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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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워낙에 이제 그 우리가 일하는 특성상 음. 변수들이 많잖아 변동되는 음. 것들이 많고 실제로 진행되다가 음. 이제 안 나오는 것들도 덜어있기 음. 때문에 음. <laughs> 어 <어떡하지? 웃음> 그럼 어떡하지? 그럼 어떡하지 맨날 이러면서 음. 되게 기다렸었는데 음. 너무 예쁘게 음. 나와서 응. 나는 레드벨벳 우리가 이렇게 발매가 된 거는 처음이긴 한데 우리 정말 음. 작업은 많이 했잖아 음. 의뢰는 많이 음. 받았으니까 늘 이게 가이드 들었을 때 가이드가 대부분 좋은데 음. 딱 레코징된 음원을 들었을 맞아. 때 레드벨벳이 유독 되게 음원 그러니까 음색이 음. 너무너고 예쁜 아티스트라서 음. 그딱 조화롭고 멤버분들의 목소리가 그고요 어 그게 또 우리 가사로 음. 이 레코딩된 예쁜 음색의 음원을 들으니까 너무 너무 음. 행복했던 3월이었어 음. 진짜. 이게딱 진짜 예쁘게 리본꺼놓껌 음. 초콜릿 한 상조 받은 음. 느낌 음. 가사 내용도 우리 음악이 그렇게 제법 <웃음> 예뻤는데 <웃음> 맞아 맞아. <웃음> 이게 그. 초콜릿 상자라는 게 음. 사실 그 포르스트 건프에. 응, 음, 음, 맞아. 그 맞아, 맞아. 엄마가 말하는 대사 중에 음. 그러겠잖아. 인생은 초콜릿 상자와 같다고. 음. 이런 장면을 이제 말하는 드라마가 있었어. 옛날에 옛날? 김참순이랑 어, <laughs> 어린 분들은 <laughs> 모르실 수도 있어요. 명작이 음, 있어 진짜 명작이 있어김선아님과 현빈님이 주연을 하신그 드라마에서 파티제였는데 <laughs> 초콜릿 대기를 하면서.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좀 착안을 했던 것 같다, 진 음. 이때, 이제 가이드랑, 뭐, 당연히 이제 달라졌는데, 우리가 가사를 붙이는데, life is a box of chocolates, 여기. 어, 어떻게 부르면 좋을까요? 어떻게 가창하면 좋을까요? 라는 요청이 음, 있었어가지고, 그때. 어, 거기, 그, Life is a Max Chocolate. 되는 걸 붙였어. 요끼기대 어, <laughs> 되는 <laughs> 걸 Life is a m a Chocolate. 이거를 이제 조금 헷갈린다고 하셔서 제가 조금 수치사를 당했어요. <웃음> <웃음> 불러서 보내드렸고. 그래서, 어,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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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이드 틀어놓고, 음. 그 위에다가. 불러서 보내드렸는데 맞지. 멜론 댓글도 네. 처음이지 처음이었어. <laughs> 나뭐 말하는지 알아? 어, 멜론 <laughs> 댓글 피자 피자 박스 그런 댓글이 있어. 그그 부분이 피자 박스로 들려고 자꾸 그렇게 들리고. 아, 그그 그 댓글을 두, 아고 나니까 그럴 수도 <laughs> 응. 있겠다. 그래서 그때 응. 한번 불러달라고 아, 하셨구나. <웃음> <웃음> 그 <웃음> 이게 중심이야 중심 네. 가사기. 근데 이 곡에서 음. 이제 그 우리 국어 시간에 하잖아 이 문단의 중심 내용 어문 문장이 뭔가요? 음. 하면 이제 요거를 딱. 참 많은데 <laughs> 적절하겠지. 어쨌든 되게 가사 내용도 뭔가. 뭐랄까, 만약어 음. 음. 어, 되게 부, 그러니까 아픈, 아픈, 힘든 음. 부분까지 뭔가 끌어안는 그런 따뜻함이 있는 곡이고, 우리한테도 너무 그런 되게. 음. 뜨거운 섭취감을 주는 노래이기도 하고 아, 아, 사실 이게 초봄에 나왔지만 나는 이 곡이 개인적으로는 그때 작업할 음. 때도 아 겨울에 나오면 너무 좋은 음. 것 같아 너무 포근하고 음. 음. 약간 어떻게 들으면 캐럴 같은 음. 느낌? 음. 그 전주가 딱 음. 나오는 게 음. 어, 되게 한 이불 속에 음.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은 음. 느낌도 어요 근데 봄에도 잘 어울리고 사계절 캐롤이지 뭐. <laughs> 그런 그데 <laughs> 뭔가 다가오는 음. 계절에 음. 또봄봄 <laughs> 봄이었지만 들어 또더 많이 들어주시면 참 좋겠네요. 콘서트에서 한번 불러 주시면 좋겠네요. 맞아 콘서트도 갈뻔한번 취소돼 가지고. 언젠가 누군가 이 말을 전해 주실 수 있다면. <laughs> 제발 샌미에. 굿, 패스 어글리. 한 번만 더. 뭔가, 어, 연말쯤에, 가뭐 그러니까 11월? 아, 시즌월도 좋아요, 저는 하면서 샌미에 있으면 좋겠다. 근데 <laughs> 저희는 좋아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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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지? <웃음> 우리야, 당연히.